축제 때도 가문 얘기를 듣고 카즈하 전설 임무에서도 한 번 또 듣고, 그러고 나서 이제 금사과에 들어갔는데 원래 첫 번째 섬에서 또다시 카즈하의 가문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카즈하는 왜 이리 욕먹냐고요? 아, 이거 잘못하면은 좀 갈드컵이긴 한데 이게 약간 밈으로 좀 변하긴 했는데 카즈하를 말하려면 약간 가문 얘기를 좀 해야 돼요. 카즈하가 처음부터 막 사람들한테 뭐 까이거나 구설수에 올랐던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편차가 다르겠지만 첫 시작은 아무래도 이나즈마에서 나오는 1태도 마가토르, 라이덴 쇼군의 1태도를 막았던 게 첫 시작이었겠지. 근데 이거는 사실 이나즈마 자체가 원체 말아먹기도 했고 연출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강렬했던 장면이라 좀 잘 넘어갔어요. 나는 개인적으로 좀 좋았기도 했고 멋있었거든. 그때까지만 해도 카즈하는 능력 있는 방랑 시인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그 유명한 가문 빌드업이 시작이 됩니다. 첫 시작이 이제 이로도리 축제에서 시작이 돼요. 거기서 알고 보니까 카에데라 카즈하 가문이 이제 뇌전오전이라 해가지고 이나즈마에서 명장 애들 모아놓은 곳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였던 거예요. 이신이라는 유파가 있는데 이 이신 유파에 있는 가문 중 하나가 카에데하라 가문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스카라무시에 의해서 이 뇌전오전이 거의 멸족에 가까운 피해를 입고 여러 가문들이 망해가고 그런 가문의 후계자였던 거지. 이 축제에서 카에데라 가문의 이야기가 거의 주축을 이뤄요. 물론 여기에 이제 야시로 봉행도 좀 섞여가지고 달라지긴 했고 좀 그렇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정말 이 주축은 카에데라 카즈하 가문이었거든. 이신 유파. 근데 여기까지는 솔직히 막 엄청 또 뭐라 할 것까지는 아니긴 해요. 아쉬움이 있다면은 좀 밝은 분위기의 축제인데 무거운 가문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깨는 그런 건 있었지. 막 PV에서는 막 클레가 와가지고 막 발랄하게 놀고 막 벤티가 술 퍼마시고 막 그렇게 보여줬는데 TV에서 안 비쳤던 카즈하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이제 가문 이야기 쭉 하니까. 근데 거기까지는 나는 괜찮았다고 봐요. 근데 이제 그 다음 다음 업데이트에 뭐가 오냐면 카고추룹의 이신, 이제 카즈하 전설 임무가 여기서 나오는데 전설 임무 내용은 약간 다르긴 달라요. 근데 또다시 망해버린 이신 유파와 그거를 이어가는 카즈하, 이런 얘기거든. 이전 축제에서도 가문 빌드업을 했는데 한 번 또 가문 얘기를 하는 거야. 물론 전설 임무니까 당연히 얘기를 하는 게 맞긴 하죠. 본인 캐릭터 얘기를 하는 게. 근데 앞선 축제 얘기랑 카즈하 전설 임무랑 카즈하의 대처 스탠스가 조금 비슷해요. 스토리 맥락도 비슷한 게 가문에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 하지만 나는 이걸 딛고 나아가겠다. 이러한 플롯으로 진행이 돼요. 물론 세상과 다르긴 합니다만. 근데 이 전설 임무가 왜 얘기가 나왔냐면 이때 같이 나왔던 게 금사과, 두 번째 금사과였어요. 그래서 기존 유저들은 축제 때도 가문 얘기를 듣고 카즈하 전설 임무에서도 한 번 또 듣고 그러고 나서 이제 금사과에 들어갔는데 원래 첫 번째 섬에서 또다시 카즈하의 가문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야기는 또 비슷해요. 카즈하의 가문에 이런 일이 있었고 카즈하는 이걸 딛고 나아갈 거다. 하필이면 이게 또 가문 얘기가 터진 거지. 그래서 가문 사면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저 입장에서는 가문에 있어가지고 조금 신물이 나는 거죠. 이게 보통 무거운 얘기도 아니고 아예 가문이 멸족했던 그런 얘기거든. 그러다 보니 거기서도 비호감이 사이는데 하필이면 금사과가 첫 번째 금사과에 비해서 2회차 금사과는 사람들한테서 불만이 많았죠. 1회차 때는 되게 휴양하는 그런 느낌이었잖아. 근데 2회차에서는 캐릭터들의 과거사, 카즈하뿐만 아니라 뭐 피슬, 모나, 신염 이런 캐릭터의 과거사를 들려주면서 퍼즐도 엄청 많았고 기믹도 좀 복잡하다 보니까 내가 휴가를 즐기고 싶다 약간 이런 기대감으로 왔다가 원래 기믹만 풀게 됐네, 이렇게 된 거지. 더군다나 이상하게 카즈하 주변 인물들이 카즈하를 너무 올려쳐요. 유명한 짤이 있어. 역시 큰일을 하는 사람은 달라. 이 짤방이 뭐냐면은 금사과에서 적을 제압할 때 카즈하가 가서 제압을 하거든요. 근데 페이몬이 가서 말해. 어우, 쟤 저거 제압하기 전에 엄청 고민하던데 역시 카즈하는 착해. 이러고 여행자도 역시 큰일을 하는 사람 달라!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식의 카즈하를 좀 올려치는 게 계속 있어요. 금사과 두 번째 금사과 첫 번째에도 모나가 이제 카즈하의 그런 걸 검색을 하다가 능력에 막 놀라고 페이몬도 옆에서 막 얘 정말 대단하네 막 이러면서 올려주고, 여러모로 이상하게 카즈하만 엄청 띄워주는 그런 칭찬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한테서 되게 좀 비호감을 많이 샀지. 그와 동시에 얘만 하면 가문, 그 가문, 그런 밈이 붙기 시작했고, 그러다 이제 최근에 또 스토리에서 좀 논란이 되었죠. 1태도를 막은 자와 그리고 그 1태도를 날린 자, 이 둘의 인지도라 해야 되나? 샤를로트가 카즈하의 이름을 듣고서는 와, 카즈하! 하면서 엄청 신기해했잖아. 너 1태도 막은 거 진짜 유명하다고, 어? 폰타인에서 난리라고 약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막상 라이덴을 보고서는 저 언니는 누구야? 이게 나와버린 거지. 물론 당시 이제 이벤트 NPC들한테 얘기를 해보면 막 그런 얘기를 하긴 해요. 뭐 쇼군님이 잘 안 나온다, 조각상만으로는 알아보기 힘들다, 그런 식으로 밑밥을 깔아놓지만 유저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아니, 안수령 오래 한 것도 아니야. 라이덴 쇼군이 그렇다고 단명한 것도 아니야. 한나라의 신이고 벤티 종려 나히다처럼 사회적 노출이 없던 캐릭터도 아니고 그런 라이덴인데 기자인 샤를로트가 얘를 못 알아본다? 유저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했던 거죠. 근데 이 와중에 또 카즈하는 잘 알아보네? 그러다 보니 원래 카즈하 자체가 인상이나 이미지가 되게 스토리적에서 안 좋았는데 이제 꼬투리가 잡히니까 계속 더 안 좋아지는 거죠. 더군다나 이때 이벤트에서도 막 호두가 카즈하를 엄청 띄워주고 카즈하가 막 처음 하는데 듀얼을 처음 하는데 되게 잘한다. 얘 재능이 있다. 얘 시도 좋다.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거기서 카즈하는 이제 자기는 어우 이번에 처음 해본다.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약간 사소하지만은 좀 설정 오류인 게 북두랑 나중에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면은 북두가 카즈하한테 이런 말을 해요. 야 카즈하, 너 예전보다 실력이 많이 좋아졌는데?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카즈하가 말하길 자기는 북두랑 선원들이 하는 거를 구경만 했을 뿐 해본 적은 없다라고 먼저 말을 해놨거든. 근데 북두가 이런 말을 하니까 카즈하가 한 입 가지고 두 말하게 된 그런 꼴이 된 거잖아요. 참 이런 식으로 타이밍이나 순서가 잘 안 맞은 캐릭터긴 해. 이 스토리를 조금씩 약간 틈틈이 뿌렸으면 모를까 너무 가문 얘기를 한 번에 다 때려박기도 했고 주변에서 계속 올려치니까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는 재밌어요. 내심 좀 기대되기도 해. 아, 언제 가문 얘기를 할까 하면서. 희한한 거는 비슷하게 4연타를 때렸지만 조금 지루할 뿐 인상 자체는 좋은 우리의 정말 재밌어. 나이노는 참 선 잘 탔지. 아무래도 개그캐다 보니까 스토리에서 가볍게 나가도 상관없기도 했고. 여러모로 카즈하는 참 기구한 캐릭터죠. 내 생각에는 스토리 작가나 아니면 호요버스 안에 분명히 카즈하 안티가 한 명 숨겨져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카즈하를 본인이 싫어하니까 약간 이렇게 깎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도 해요. 이래저래 뭐 뇌절이니 아니면 꿀잼이니 얘기 나와도 결국 제일 불쌍한 거는 카즈하 본인이지 뭐.